김제니 씨, 지금 제정신이에요? 이 상태로 퇴원하겠다고요?
아니, 난 경찰이야. 내 일해야지. 그냥 놔둬. 놔두긴 뭘 놔둬요. 지금 움직이면 상처 벌어져서 또 응급실로 실려올 텐데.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해. 난 이 정도 부상엔 익숙하다고.
익숙하면 뭐요? 죽을 뻔했잖아요.
어차피 매일 죽을 고비 넘기면서 살아. 당신처럼 병원 안에서만 사는 사람은 모르겠지.
뭐라고요? 지금 나보고 뭐.
이래서 감정 없는 인간들은 싫다니까.
내가 감정이 없다고요?
그래, 당신한텐 환자도 그냥 숫자일 뿐이지. 수술 성공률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냉혈한 닥터 김.
당신 지금 당장 이 병원에서 쫓겨나고 싶어요?
어, 내쫓을 거야. 나 못 나가게 하려고? 뭐, 나한테 관심 있어?
이런 미친.
하하, 봐. 감정 없다면서 화는 잘 내네.
이 밤, 누군가는 생명을 구하기 위해 싸우고 있다. 응급실에 실려온 의문의 환자. 그녀는 단순한 사고 환자가 아니었다. 차가운 외과 의사, 그리고 강력계 형사, 두 사람의 운명적 만남이 시작된다. 하지만 이 감정, 단순한 책임감일까? 아니면 과연 이들의 이야기는 어디로 향할까? 지금 시작합니다. 내 이름은 김지수. 올해 서른한 살, 서울에 있는 대형 병원의 외과 의사다. 하루 대부분을 수술실에서 보낸다. 눈을 뜨면 병원이고 눈을 감을 때도 병원이다. 내 인생엔 일 말고는 다른 게 없다. 정확히 말하면 그럴 시간이 없다. 친구, 연애, 취미, 다 사치다. 외과 의사는 애초에 그런 걸 즐길 여유조차 없는 직업이다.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 인간관계도 자연스럽게 단절됐다. 동료들은 나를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라고 한다. 맞는 말이다. 술자리도 회식도 거의 안 간다. 병원에서 같이 일하는 간호사들이나 다른 의사들과도 가끔 수술할 때나 말을 섞을 뿐이다. 사람들은 나를 너무 차갑다, 인간미가 없다고 하지만 내겐 별로 중요하지 않더. 난 그냥 내 일만 잘하면 된다. 그런데 그날 한겨울 새벽 두 시 온 세상이 얼어붙을 것 같은 밤, 나에게 잊지 못할 사건이 찾아왔다. 긴 여섯 시간짜리 수술을 끝내고 나니 온몸이 녹초가 됐다. 창문을 보니 흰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서울의 겨울은 유난히 춥다. 바쁜 하루를 마치고 겨우 한숨 돌리려는 순간 응급실에서 긴급 호출이 왔다.
김지수 선생님, 응급 상황입니다. 지금 바로 내려와 주세요.
나는 반사적으로 뛰어나갔다. 환자 상태는 같이 뛰면서 간호사가 빠르게 설명했다.
여성 환자입니다. 나이는 이십구 세, 이름은 김제니, 강력계 형사입니다. 범인을 추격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출혈이 심하고 흉부랑 복부에 유리 파편이 박혀 있어요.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지고 있어요.
응급실 문을 열자마자 보인 광경은 참혹했다. 피투성이가 된 경찰, 긴급 수혈이 시작됐지만 환자 혈압은 이미 칠십 슬래시 사십까지 떨어져 있었다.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다. 나는 침착하게 환자를 살펴보았다. 단발머리가 피에 젖어 얼굴에 달라붙어 있었고 경찰 제복은 찢어지고 피로 물들어 있었다. 얼굴에는 깊게 긁힌 자국이 남아 있었고 입술도 터져 있었다. 그런데 그녀의 손이 내 눈길을 끌었다. 손바닥이 다 까져 있었고 손톱 밑에는 긁힌 자국이 선명했다. 마지막까지 무언가를 놓지 않으려 버텼던 흔적이었다. 형사라더니 마지막까지 포기 안 했나 보네. 나는 작게 중얼거리며 그녀의 몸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흉부 및 복부 다발성 외상, 왼쪽 늑골, 골절 폐부종 의심 다량 출혈 상황이 심각했다. 수술이 아니면 살릴 수 없는 상태다. 나는 재빨리 외과팀을 소집했다. 바로 수술실 준비해. 곧바로 수술실로 옮기면서 환자의 생명이 경각에 달려 있다는 걸 직감했다. 간호사들이 빠르게 움직이며 기구를 준비하고 마취과 의사가 들 것을 밀고 들어왔다.
김 선생님, 마취 준비 끝났습니다.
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시작하자. 수술실의 공기는 차가웠다. 형광등 불빛 아래 나는 천천히 메스를 들었다. 나는 이런 순간이 익숙했다. 수술실에서는 오직 내 손끝과 환자의 생명만이 존재한다. 그러나 이상했다. 언제나처럼 집중하려는데 뇌리 한편이 묘하게 불편했다. 왜지? 단순한 응급 환자였다면 그냥 평소처럼 수술하면 될 텐데. 그런데 나는 그녀의 이름이 어딘가 익숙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김제니, 김제니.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응급실로 실려온 환자는 이미 쇼크 상태였다. 출혈이 심해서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지고 있었고 의식도 전혀 없었다. 난 재빨리 장갑을 끼고 그녀의 상태를 다시 확인했다. 간호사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 지금 수술 안 하면 못 버텨. 바로 들어간다.
마취과 부르겠습니다.
빨리. 몇 초라도 늦으면 환자를 잃을 수 있는 상황. 긴박한 공기 속에서 우리는 정신없이 움직였다. 수술실로 옮겨진 후 강렬한 수술용 조명이 켜졌다. 눈이 부실 정도로 밝았지만 이 빛 아래에서는 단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다. 나는 잠깐 심호흡을 하고 메스를 들었다. 절개 들어간다. 날카로운 메스가 피부를 가르자 어김없이 피가 흘러나왔다. 출혈 심하다. 과학겸자. 네, 선생님. 내가 손을 움직이는 순간순간 생명이 경계선을 넘나들고 있었다. 메스 삼 번.
여기 있습니다.
가슴 부위에 깊숙이 박혀있던 유리 조각이 문제였다. 심장 가까이 박혀있어서 단 일 밀리미터라도 잘못 건드리면 큰 혈관이 찢어질 수도 있었다. 나는 속으로 되뇌었다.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절대. 그러나 갑자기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요.
육십 슬래시 삼십입니다. 젠장, 수혈량 늘려.
이미 O형 혈액팩 두 개 들어갔습니다.
혈소판 농축액 추가해. 지금 당장! 순간 비 하는 소리가 들렸다. 심전도가 불안정해지고 있었다. 나는 숨을 꼭 참고 손에 힘을 더 줬다. 유리 파편 제거한다. 절대 손 떨지 마. 내가 신경을 집중하며 유리를 빼내려는 순간 옆에서 수술을 돕던 이정우 선생이 낮게 속삭였다.
김 선생님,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나는 뒤늦게야 알았다. 땀이 온몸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다. 등에 땀이 흥건했다. 그러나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괜찮아. 집중해. 나는 천천히 핀셋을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가슴 부위 깊숙이 박혀있던 유리를 조금씩 빼냈다. 나왔습니다. 그러나 안심할 틈도 없이 갑자기 환자의 몸이 심하게 들썩였다. 심박수 사십오까지 떨어졌어요. 심정지 위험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혈압이 안 오르는 거야? 출혈이 예상보다 심합니다. 출혈점 확인이 필요해요. 나는 이를 악물었다. 제니야, 버텨. 수술실은 숨이 막힐 정도로 긴장감이 감돌았다. 내 손끝에 달린 건 한 사람의 생명. 유리 파편을 빼내는 과정은 예상보다 훨씬 더 힘들었다. 너무 깊숙이 박혀 있어서 무리하게 빼내면 주요 혈관이 찢어질 위험이 있었다. 흡인기, 네. 기구를 건네받아 피를 빨아들이며 천천히 유리를 움직였다. 하지만 예상대로 상황은 쉽게 풀리지 않았다.
혈압 칠십 슬래시 사십까지 떨어졌습니다.
간호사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젠장, 이렇게 가면 위험하다. O형 혈액팩 추가.
이미 세 개째입니다. 선생님.
더 넣어. 지금 이러다간 못 버텨. 긴박한 공기 속에서 나는 다시 한번 손에 힘을 주고 핀셋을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리고 마침내 유리 파편 제거 완료. 하지만 그 순간 경고음이 요란하게 울렸다. B, 심박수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십오, 사십, 삼십오.
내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젠장, 심장 마사지를 준비해. 네, 제세동기 충전해.
충전 중입니다.
그녀를 살려야 했다. 반드시.
제세동기 충전 완료되었습니다.
자, 일 차 충격 간다. 클리어. 우리는 모두 긴장된 눈빛으로 모니터를 바라봤다. 그러나 변화 없음.
심장 반응 없습니다.
한 번 더 가자.
충전 중입니다.
나는 눈을 감았다. 단 일 초라도 놓치면 그녀를 잃을 수도 있었다. 자, 이 차 충격 간다. 클리어. 순간 심전도 모니터에 규칙적인 파형이 떠올랐다. 심장 뛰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팔십 슬래시 오십까지 회복. 나는 그제야 긴 숨을 내쉬었다.
환자 상태 안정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나는 힘이 풀린 듯 주저앉았다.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한 채 네 시간 동안 버텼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환자 회복실로 옮기겠습니다.
나는 잠시 그녀를 바라봤다. 김제니, 이 사람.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걸까? 난 그녀를 전혀 몰랐지만 어딘가 낯설지 않았다. 고생했어. 살아남았으니까. 나는 가볍게 중얼거리며 장갑을 벗었다. 그러나 나는 몰랐다. 이 여자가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거란 걸. 김제니가 의식을 찾은 건 사고가 난 지 이틀째 되는 날, 오후 세 시 이십 분이었다. 나는 병실을 돌면서 환자들 상태를 확인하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다급하게 달려왔다.
선생님, 삼백오 호 환자 깨셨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천천히 병실 문을 열었다. 침대에 누워있던 김제니는 눈을 반쯤 뜬 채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얼굴은 여전히 창백했지만 의식이 돌아온 걸 보니 다행이었다. 내가 다가가자 그녀는 힘겹게 고개를 돌렸다. 그런데 눈을 뜨자마자 하는 말이
오, 내가 눈을 떠서 다행이긴 한데, 의사 선생님.
나는 무심하게 그녀를 바라봤다. 뭐요? 그녀가 힘없이 웃으며 말했다. 생각보다 미인이시네? 뭐? 나는 순간 멍해졌다. 도대체 이 인간은 사고가 나서 죽을 뻔하고도 첫마디가 그거냐? 아직도 정신이 제대로 안 돌아왔나 보네요. 아니, 진짜로 나 죽다 살아났는데 이렇게 예쁜 의사 선생님한테 치료받는 것도 나쁘지 않네. 나는 황당해서 한숨이 절로 나왔다. 환자 상태 확인합니다. 손가락 움직여 보세요.
아, 뭐야. 재미없게.
발가락도.
에이, 그거보다 중요한 질문이 있는데, 네.
김제니는 내 눈을 보면서 장난스럽게 물었다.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뭐라고? 나는 한순간 귀를 의심했다. 아, 남친 아니면 여친, 뭐 그런 거. 나는 할 말을 잃었다.
왜요? 없어요.
이딴 말 하려면 그냥 더 자요. 나는 짧게 한숨을 내쉬며 차트를 넘겼다.
웃긴 사람이네. 내가 지금 막 죽다 살아났는데 환자가 말 좀 걸 수도 있잖아.
환자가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문제죠.
에이, 너무 냉정하다. 혹시 한 번도 연애 안 해봤어요?
나는 이번엔 차트를 덮고 그녀를 똑바로 쳐다봤다. 김제니 씨, 네? 지금 본인이 어떤 상태인지 이해는 하고 있죠?
그럼요. 죽을 뻔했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그리고 담당 의사가 미인이다. 이 정도? 아, 진짜 왜 그렇게 정색해요? 내가 살아남았으면 축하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는 한숨을 푹 쉬었다. 축하는 병 나은 다음에 해줄게요. 지금은 체력 아끼세요.
아이, 재미없어.
이 인간 정말 환자가 맞나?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를 봐왔지만 깨어나자마자 이런 태도를 보인 사람은 처음이었다. 김제니는 입원한 지 단 하루 만에 간호사들을 지치게 만들었다. 나는 회진을 돌다가 간호사실에서 한숨 쉬고 있는 박 간호사를 발견했다. 무슨 일이에요? 박 간호사는 피곤한 얼굴로 말했다.
삼백오 호 환자요.
김제니 씨.
또 뭐 했어요?
아니, 계속 병실에 가만히 안 있고 나가려고 해서 링거 꽂힌 상태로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
나는 눈썹을 찌푸렸다. 지금 상태에서 움직이면 상처 벌어질 텐데.
그러니까요. 근데 본인이 강력계 형사라서 이런 부상은 익숙하다고 이 정도면 퇴원해도 된다고 하잖아요.
저 인간 정말 미쳤나? 나는 한숨을 쉬고 바로 삼백오 호로 향했다. 역시나 김제니는 침대에 얌전히 누워 있을 리가 없었다. 침대 옆에 걸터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나는 문을 열자마자 단호하게 말했다. 김제니 씨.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더니 해맑게 웃었다.
어, 의사 선생님, 또 오셨네.
당연하죠. 환자가 말을 안 들으니까요.
왜요? 난 가만히 잘 있는데.
커피는 어디서 났어요?
아, 간호사 몰래 가져왔어요.
나는 기가 막혀서 헛웃음을 지었다. 환자가 지금 커피 마실 상태인가요?
에이, 이 정도는 괜찮아요. 나 경찰인데 원래 커피 없으면 못 살아요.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아, 그리고 말인데.
김제니가 컵을 내려놓고 나를 쳐다봤다.
퇴원 언제 할 수 있어요?
퇴원이요?
응, 이틀 뒤에 경찰서에 보고할 게 있어서.
나는 어이가 없어서 그녀를 노려봤다. 지금 본인이 무슨 소리 하는지 알아요? 알죠. 근데 진짜 나 퇴원해도 돼요. 난 원래 부상 잘 입으니까 괜찮아? 나는 그녀를 빤히 쳐다봤다. 김제니 씨네, 만약에 지금 퇴원해서 다시 쓰러지면요?
그럼 또 실려오면 되죠. 아, 농담이야 농담.
웃기지도 않네요. 나는 결국 한숨을 쉬며 말했다. 퇴원은 일주일 뒤에나 가능해요. 무리하면 안 됩니다.
에이, 너무 오래 있는데? 나 일도 해야 하는데.
살고 싶으면 가만히 있어요. 나는 단호하게 말한 뒤 병실을 나왔다. 도대체 이 인간은 사고가 나서 죽을 뻔한 걸 농담으로 넘길 정도로 제정신이 아닌 건가? 그녀를 보면 볼수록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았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김제니는 평범한 환자가 아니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더 골. 김제니가 입원한 지도 벌써 일주일째. 처음엔 그저 성가신 환자라고 생각했다. 말도 안 듣고 농담만 하고 혼자서도 잘난 척하는 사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신경이 쓰였다. 아침 회진을 돌 때도, 점심을 먹을 때도, 심지어 퇴근할 때도 삼백오 호 환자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내가 웃겼다. 도대체 왜 저 환자에게 신경을 쓰는지 모르겠다.
김 선생님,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같이 근무하는 이정우 선배가 커피를 한 잔 건네주며 물었다.
그런가요? 어, 얼굴에 써있는데?
요즘 삼백오 호 환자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 아냐?
나는 대답하지 않고 커피만 한 모금 마셨다. 스트레스라. 맞긴 맞다. 그런데 이상하게 피곤하면서도 나쁘진 않았다. 그 사람을 보고 있으면 묘하게 기분이 달라진다. 그런데 그 이유를 모르겠다. 그날도 평소처럼 회진을 돌고 삼백오 호로 갔다. 김제니는 여전히 침대에 앉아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내가 들어서자마자 고개를 들었다.
어, 오늘은 좀 늦었네.
왜? 나 기다렸어. 나는 대답하지 않고 침대 옆으로 다가가서 차트를 확인했다.
아, 진짜, 반응 좀 해봐요. 내가 무슨 벽이랑 대화하는 기분이잖아.
김제니 씨, 아직도 가슴 부위 통증 있죠?
응, 조금. 근데 괜찮아. 뭐, 이 정도 상처는 원래 시간이 좀 걸리잖아.
나는 그녀의 배 위로 내려진 병원복을 살짝 걷어 올려 상처 부위를 확인했다. 봉합선은 깨끗했고 염증도 없었다. 흉터는 남을 거예요.
알지? 근데 뭐, 나는 원래 흉터 많아서.
그래도 관리 잘해야 덜 남아요.
오, 의사 선생님이 내 미모까지 걱정해주는 거야.
나는 짧게 한숨을 쉬었다. 됐고, 일어나지 말고 가만히 쉬세요. 김제니가 갑자기 심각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다. 뭐야?
김 선생님은 사랑해본 적 있어요?
나는 순간 손을 멈췄다.
표정이 딱 당황한 사람인데? 아니, 그냥 궁금해서. 선생님은 일밖에 모를 것 같아서.
나는 차트를 덮고 천천히 말했다. 그런 질문을 왜 해요?
음, 그냥 의사들은 맨날 환자만 보잖아. 그러다 보면 사랑 같은 거 할 시간이 없지 않나 싶어서. 그래서 해봤어요.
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솔직하게 말했다. 아니요. 해본 적 없어요. 김제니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진짜? 한 번도? 네. 와, 대박. 그럼 첫사랑도 없고?
나는 짧게 한숨을 쉬었다. 없어. 김제니는 한참 나를 쳐다보더니 피식 웃었다.
그래서 그렇게 차가운 거구나.
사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사람한테 애정을 쏟는 법도 모르고. 그러니까 맨날 차갑고 딱딱한 표정만 짓고. 나는 순간 기분이 이상해졌다. 이 사람이 대체 뭘 안다고? 김제니 씨, 응.
제가 차가운 게 아니라 환자랑 선 긋는 거예요.
아, 진짜 나랑은 선 안 긋는 것 같은데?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아닌가?
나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차트를 들었다. 오늘 상태 괜찮으니까 오후에 한 번 더 체크하러 올게요. 아니, 대답 안 해? 쉬세요. 나는 대답을 피한 채 병실을 나왔다. 나는 복도를 걸으면서 머리를 식히려 했다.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한지 모르겠다.
김제니가 했던 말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다.
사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사람한테 애정을 쏟는 법도 모르고.
나는 정말 그런 걸까? 나는 그저 환자와 선을 긋고 싶었던 것뿐인데, 그런데 왜 자꾸 신경이 쓰이는 걸까? 나는 대답을 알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 환자는 다른 사람들과는 뭔가 달랐다. 그리고 나는 그게 조금 두려웠다. 김제니가 병원에서 퇴원한 건 입원한 지 삼 주째 되는 날 오후 두 시였다. 나는 그녀의 퇴원 수속을 마친 뒤 마지막으로 병실을 찾아갔다. 병실 문을 열자 김제니는 이미 옷을 갈아입고 있었다. 경찰 제복은 아니었지만 후드티에 청바지를 입은 모습도 잘 어울렸다. 그래도 환자라는 걸 잊으면 안 되니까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아직 흉터가 아물지 않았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진짜예요. 일단 적어도 이 주는 쉬고요. 격한 운동도 하지 말고.
어이구, 우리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걱정해주니까 기분 좋은데. 근데 진짜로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살아남았네.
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한 거죠. 제 일이니까. 에이, 너무 형식적이다. 조금만 더 따뜻하게 말할 수 없어요?
뭐, 괜찮아. 우리 또 볼 수도 있잖아. 아, 아닌가. 김 선생님이 이렇게 차가우면 내가 일부러 사고라도 나야 다시 볼 수 있으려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나는 의외로 단호한 목소리가 나와서 놀랐다. 김제니도 내 표정을 보더니 장난기가 싹 사라졌다.
농담이에요. 진짜로 다신 그렇게 안 할게요. 그럼 나 갑니다. 잘 지내요, 김 선생님.
그녀는 마지막으로 씩 웃더니 가벼운 걸음으로 병실을 나갔다. 나는 가만히 서서 그녀가 떠나는 뒷모습을 바라봤다. 그렇게 끝이었다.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는데. 그날 밤, 퇴근하고 집에 도착한 시간은 밤 열 시 사십 분. 나는 샤워를 마친 뒤 간단하게 샐러드를 먹으며 폰을 확인했다.